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자 키핑장에 이렇게 나왔어요. 자, 오늘의 주인공은 자, 그 달총이 실방에서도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예. 자, 페파민트님, 자, 키핑장에 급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다육이들 어떻게 키우고 계신지 자, 한번 구경 왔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쪽 라인 끝에 보시면 자, 요즘에 한참 인기죠. 예, 올 여름도 뜨겁게 달궜던 자, 에어니엄 속 아이들 요렇게 돼 있고요. 자, 요쪽에 보시면 요렇게는 지금 이제 새뿌리 받으시려고 커팅을 해서 반그늘에 내려 두셨다가 이제 다시 올라올 거예요. 자, 뿌리 반응이 조금 늦다 하시면은 그늘에다가 좀 더 보세요. 예, 그러시면은 반응이 잘 올라올 겁니다. 자, 요렇게. 자, 양이 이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요렇게 쭉 오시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돌아, 돌아서 이렇게 돼 있는 양인데, 일단은 창만 키우시는 게 아니라 국민이도 많이 키우세요. 그리고 국민이를 보니까 먼저 시작하신 것 같아요. 자, 보면은 국민이가 진짜 엄청납니다. 이 큐빅도 그렇고, 요거 이게 뭐냐면은 지금 되게 싸요. 저렴하고 토레스, 파랑새 이런 아이들, 예, 요런 아이들이에요. 자, 요거는 드로잉인가요? 예. 요렇게. 자, 요거는 C 플러스. 그리고 요게 조이? 예. 요것도 C 플러스. 자, 방울, 살구민, 매직쟁 골드, 뭐 이렇게. 요거는 저기 그, 그 부용, 예, 부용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황금염자, 뭐 샐러드 보일이니 할로윈이니 요렇게 쭉 다 키우시죠. 그리고 요거, 예, 찔리면 진짜 그 몇 날 며칠은 알아 놓아야 되는 이 그 왕, 왕비 세셜, 예, 그건가요? 예. 요것도 이렇게 있네요. 아유, 여기 가시만 봐도 무섭네요. 가시만 봐도. 자, 이렇게 보시면 창, 국민이, 자, 그리고 각종 식물들 요렇게 키우고 계신 매니아분 페파민트님이신데, 자, 아메스트로 이렇게 키워 놓으신 거 보세요. 자, 달총이가 요거를 아메스티나하고 뭐 몰게인하고 그리고 그 아메스트로 뭐 이런 애들 다 거기다가 소피아, 레베카, 스바킨 뭐 이렇게 다 그 레드 다이아몬드, 베라, 펄 요런 것들도 다 이 같은 라인에 속한다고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제일 이쁜 종자에다가 제일 이쁜 거를 더 떼놓기는 했지만 그래도 특징은 조금씩 있어요. 여러분들이 미세하게 차이를 느끼셔야 되는데 그 둔감하신 분들은 그 차이점을 잘 모르실 거예요. 그냥 이쁘니까 사야지 이렇게 말씀하실 건데, 각자 그 다육이만의 특징은 항상 있습니다. 항상 있는데 거기서 여러분들이 좀 찾으셔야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달청이가 이제 같은 계열이라고 하는 거는 다 하이브리드 종자 같은 라인에서 이제 뭐 엄마는 똑같아요. 예, 엄마는 똑같은데 다른 게 계속 덧붙여져 가지고 얼굴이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달청이가 그때그때 설명을 드리지만 그래도 이해가 늦으시는 분들은 예, 요거를 달청이가 설명할 때 한 번 더 자세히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보시면 다육이들 요렇게 잘 키우고 계신데, 자, 빛감 보세요. 자, 빛감 올려놓은 거. 자, 그리고 카르멘도 지금 보랏빛이 살짝 도는 게 정말 이쁘게 잘 키우셨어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요게 인더스트리아? 인더스트리아. 예, 요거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자, 이거 세엽 뭉크? 예, 요런 느낌이 자, 이렇게 있죠. 그리고 그 이게 캐, 캐리 윈드번, 예, 캐리 윈드번. 자, 요거. 자, 그리고 얘는 약간 원티드 닮은, 예, 락슈미, 예, 원티드 얼굴이 살짝 있는데, 자, 이렇게 오셔가지고, 자, 여기는 keeping장에 이제 좀 특이하신 분이 사장님이시기 때문에 다육이들이 출시 안 된 다육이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 와, 방문을 하시면은 이쁜 아이들 달청이도 조금씩, 예, 가지고 가고 하는데, 오늘은 사장님이 안 계셔가지고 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오와 수경 아직 사이즈는 작은데 화분을 좀 넓게 쓰셨죠. 요거 같은 경우는 딱 두 가지예요. 자, 사이즈를 키우시든가 아니면은 요 아이가 지금 영양분이 부족해서 이거를 넓은 데다 심으셨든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이즈를 키우실 때는 영양분 자체가 좀 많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렇다고 뭐 분변토나 이런 걸 많이 넣으시면 웃자라서 새엽으로 나오니까 밸런스는 똑같이 맞추되 화분만 사이즈를 키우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기적금. 자, 그리고 설봉. 자, 한때는 요거 가격이 어마무시했죠. 자, 그리고 수연도 이렇게 낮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낮게 심어 놓으니까 또 요것도 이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는 솔직히 말해서 모르겠어요. 자, 요거 이게 그 이거는 어디에 속하는 건가요? 선인장에 속하는 건지 어디에 속하는지 몰라가지고. 자, 그리고 먼로. 그리고 요게 지금 먼로 계열 아이들이 가격이 너무나 떨어져 가지고 아, 진짜 너무 아쉽죠. 그리고 줄리아나 핑크. 자, 줄리아나 핑크는 그냥 딱 봐도 핑크핑크하네요. 자, 그리고 금 색깔이 너무나 맑고 이렇게 색감이 살짝 올라오니까 붉은 빛감이 살짝 도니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어유, 요것도 잘 키우셨네. 야, 빵실 빵실하게 잘 키우셨어요. 자, 그리고 이게 뭔가요? 보름달. 어유, 이게 보름달 귀한 건데. 자, 그리고 오키드. 자, 오키드도 있고요. 자, 요거는 먼디라인에 이제 교배종자, 예, 나와 있는 아이네요. 자, 그리고 마돈나, 그리고 레옹. 지금 레옹, 레옹은 지금 일 차가 아니라 이 차 종자. 일 차 종자는 녹바디예요, 녹바디. 예, 이 차 종자가 여기 빛감이 조금 더 그 뭐라고 해야 돼, 주황빛이 돈다고 해야 될까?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레옹을 전부 다 한 가지가 다 레옹은 다 똑같은 레옹인 줄 알고 계신데 레옹도 다 다르게 나옵니다. 그리고 시, 심지어 여기 있는 요런 다 종자들도 개체가 똑같은 건데 같은 다육인데 이름만 바꿔서 나오는 것들이 정말 많아요, 요즘에. 자, 그래서 그 콕 집어서 말씀드리면 달총이가 많이 혼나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질타를 많이 받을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은 안 좋게 말하면 장사 속이고, 자, 좋게 말하면 그냥 하이브리드 종자 이쁘게 잘 키워놓은 거예요. 자, 그리고 요쪽으로 요렇게 보시면 <clears throat> 설레임이라고 있죠. 자, 설레임 같은 경우는 잎성이 지금 덜 나왔어요. 설레임이 잎성이 나오면은 환엽에 똥똥하니 이쁘게 올라오는데 지금 똥똥하게 살은 찌워 놓으셨는데 잎성은 아직 다 완성이 안 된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빛감이나 이런 거 지금 색감 올려놓은 거는 정말 잘 올려 놓으셨어요. 이렇게. 자, 아이고, 로제트 자체가 동글동글하게. 자, 이 흔한 젤리 타입의 요 아이도 이렇게 키워 두셨네요. 자, 그리고 요번에 밭 정리를 좀 하셔가지고 저기 작은 데다도 심어 두시고 여기도 이제 이렇게 새로 해가지고 자리 잡으시라고 이렇게 좀 밭이 좀 비어 있는데, 밭이 비어 있다는 거는 다육이를 열심히 사야 된다는 얘기겠죠? 예, 열심히 안 사시기만 해봐. 자, 그리고 요쪽에 보시면 선인장 아이들도 이렇게 쭉 이렇게 분포가 돼 있죠.
자, 선인장도 종류별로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좀 괜찮네요. 그리고 이런 거 막 비싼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색깔 이렇게 막 알록달록 들어간 거. 예. 달총이가 이게 선인장을 몰라서 얼마 전에 그 다육이 박람회 갔다가 이 요만한 거 한 삼 센티미터짜리 이십만 원이라 그래가지고, 예, 일단은 어머니 사다 드리긴 했는데, 선인장 허기야 뭐 다육이 코너 리톱스 비싼 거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네요. <laughs> 자, 그렇게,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또, 자, 이쪽에 이렇게 주피터, 그냥 요거는 <clears throat> 봉황 주피터 초창기 라인이긴 한데 이 망우리 오리지널 봉황은 공 모양처럼 엮여요. 그러니까 공 모양 주피터는 또 다른 데서 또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레옹을 보시잖아요. 예, 레옹을 여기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레옹. 레옹의 이 동그란 이 공 모양을 주피터가 갖고 있는 게 있어요. 자, 그게 오리지널 봉황 주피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렇게 지금 요 이렇게 잎성을 보시면 조금 더 이게 끝에가 생장점에서 나오는 것도 좀 뾰족하게 나오잖아요. <clears throat> 요거는 봉황 주피터가 아니고 봉황 폼 주피터인 거예요. 그러니까 봉황 주피터는 말 그대로 공 모양으로 딱 엮여 있어요. 레옹처럼. 자, 요거는 주피터. 자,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요거는 또 뭔가요? 우와, 글래머인데 살을 조금 더 찌우셔야겠네. 자, 요거 그 주인장님이 조금 날씬해요. 그러다 보니까 다육이가 뭐다? 날씬해. 주인이 똥똥하다? 그럼 다육이도 뚱뚱해요. 왜? 먹을 때 같이 먹거든요. 예, 먹을 거 나눠줘요. 자, 그리고 요거. 자, 이게 그 샌더소니아? 샌더소니아는 이게 어디 종자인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일단은 대품들은, 아, 이게 너무 이쁜데 자구가 어디 있을라나 이게. 자, 아우, 요거는 또 뭔데 이렇게 이쁜겨. 우리 페파민트님이 은근히 잘 키우시네. 자, 어, 이 곰돌이를 이렇게 키워 놓으신 거예요 지금? 자, 단수가 요게 지금 요 상태에서 한 단씩 잎장 하나씩 부족하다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환엽 타입의, 예, 곰돌이. 자, 어우, 얘는 안에서 뭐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연꽃 계열로 돼 있는데, 야, 이것도 다육이 진짜 이쁘네요. 자, 이쁜 아이들이 상당히 많은데 왜 달총이는 안 주는 건지 자구를 자구를 하나 좀 뺏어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이쪽도 이렇게. 이거는 도대체 뭔가요? 예. 이것도 이거 그 허물 벗듯이, 예, 표피를 벗던데. 자, 그리고 중간중간 이렇게 다육이들이 있는데 비싼 다육이들이 상당히 많네요. 예, 그리고 유통 많이 안 된 것들, 자, 그리고 개체수가 잘 없는 것들, 이런 것들도 되게 많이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자, 우리의 영원한 사랑 천송이. 아유, 천송이는 언제 봐도 이쁜 것 같아요. 자, 우리 킹쿠퍼. 자, 이렇게 빛감 올려놓은 거 보세요. 자, 그리고 낙구 화분이 그래도 좀 보이네요, 여기도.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육이들이 이쁜 아이들 상당히 많네요. 야, 이게, 그리고 이게 로즈버드? 로즈버드. 이게 그 주피터 계열의 한 라인인데, 뭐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또 혼날 건데. <laughs> 자, 자, 요렇게 요 머큐리 계열인데, 자, 요거는 마이웨이. 달총이는 아무리 봐도 머큐리인데 요거를 마이웨이로, 그러면 이름표가 바뀌었거나, 예, 그게 됐겠죠. 자, 그리고 아카이선 글래머 금, 예, 종자. 요것도 환엽으로 나오면 정말 이쁜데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 노블, 이게 클레오파트라인가요? 예, 이름표는 안 보이는데, 자, 이게 뒤에 마크만 보니까 노블 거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귀한 종자들이 달총이 눈에 탁탁탁 들어오는 게 몇 가지가 딱 있어요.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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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거는 뭐 요즘에 조금 흔해졌으니까, 그리고 요, 요, 요 타입, 요거, 요런 것들 막 그냥 이렇게 좀 내놓고 얼른 팔았으면 좋겠네. <laughs> 자, 천송이도 빛감, 예, 원빛감을 잘 찾아서 낸 하셨어요. 자, 그리고 흑장미 계열의 요 아이. 자, 저것도 마찬가지고 저 앞에 있는 것도 되게 이쁘네요. 저것도. 자, 이게 보니까 기둥이를 상당히 많이 갖고 계세요. 그리고 특이한 것들. 자, 에스에스지나. 그리고 제일 오늘의 베스트는 요 아이. 야, 요거 자구 나오면 꼭 하나, 예, 달라고 해야겠어요. 자, 그리고 피델리오도 지금 그냥 똑같아요. 뭐 지금 보면은 복토가 뭐 특, 딱히 뭐 다른, 저기 배합토가 딱히 다른 건 없는 것 같은데, 이게 까만 흙이 조금 있는 거 보니까, 자, 유기질 비료, 예, 이런 거 쓰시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조금 더, 더 디테일하게 파헤치면은 다 안 되니까. 그리고 설중매, 설중매 있고 송골매도 있어요. 자, 송골매, 설중매, 그 라인이 조금 비슷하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기회 되면 달총이가 한번 영상 담아 드리도록 하고, 이쪽에도 이렇게 보세요. 자, 일단은 전반적으로 다육이를 잘 키우고 계십니다. 자, 달총이 구독자님이시고, 일단은 밭이 비었으니까 밭에 있는 거를 조금 많이 해가지고 좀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일단 달총이는 뭐다? 예, 다육이 파는 사람이니까. 야, 공간이 이렇게 많이 비었는데 다육이를 달총이한테 안 샀다 그러면은 이제 일기장에 적어 놓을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laughs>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